안녕하세요. 미니미진입니다. 외출하셨을 때 화장 고치기 어려우셨나요? 수정 화장 쉽게 하는 법 저랑 함께 해보실게요. 샤라라. 준비할 건 수분크림과 미스트만 있으면 된답니다. 수분크림을 적당량 덜어서 수정 메이크업 할 곳에 발라주세요. 뭉쳐있는 화장이 잘 녹을 수 있도록 롤링해주세요. 화장솜과 미스트를 준비해주세요. 화장솜에 미스트를 잔뜩 뿌려주세요. 촉촉한 화장솜을 수정 메이크업 할 곳에 올려주세요. 화장솜으로 미스트 세수하듯이 깨끗이 닦아내주세요. 지워낸 곳에 쿠션 또는 팩트를 다시 발라주시면 됩니다. 미니미진의 수분 세수법, 수정 메이크업 완전 쉽죠? 시간이 지나도 처음 메이크업 한 것처럼.